감정 숨기는 데 선수인 혈액형은? 우리 주변에는 항상 밝고 긍정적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무슨 일이 있어도 괜찮아, 별일 아니야 라고 말하면서 환한 미소를 짓는 사람들 말이에요. 하지만 정말 그들의 마음이 그런 걸까요? 사실 겉으로 보이는 모습과 속마음은 전혀 다를 수 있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마치 배우처럼 자신의 진짜 감정을 완벽하게 숨기고 다른 사람들이 보고 싶어하는 모습만 보여주는데 정말 능숙해요. 감정을 숨기는 이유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폐를 끼치기 싫어서, 어떤 사람은 약해 보이기 싫어서, 또 어떤 사람은 복잡한 감정을 설명하기 귀찮아서 그냥 숨겨버리죠. 하지만 이런 감정 숨기기 패턴을 자세히 관찰해보면 혈액형별로 뚜렷한 특징들이 나타난다는 걸 발견할 수 있어요. 각자가 가진 성향과 가치관에 따라 감정을 다루는 방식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첫째, AB형은 정말 감정 숨기기의 달인입니다. 이들의 특징은 논리와 감정을 철저히 분리한다는 점이에요. AB형은 감정적인 상황에 놓였을 때도 겉으로는 매우 냉정하고 이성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고 해봅시다. 다른 혈액형이라면 화를 내거나 억울함을 표현할 텐데 AB형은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라고 담담하게 반응해요. 하지만 그들의 속마음은 정말 복잡한 감정의 정글이에요. 분노, 실망, 억울함, 자괴감 등 온갖 감정들이 뒤섞여서 소용돌이치고 있거든요. AB형은 이런 복잡한 감정들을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는 걸 극도로 싫어해요. 왜냐하면 자신의 감정을 설명하기도 복잡하고 다른 사람이 이해해주지 못할 거라는 생각 때문이죠. AB형의 또 다른 특징은 감정을 표현하는 것보다 혼자서 정리하는 걸 선호한다는 점입니다. 힘든 일이 있어도 누군가에게 털어놓기보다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차근차근 생각을 정리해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은 AB형이 정말 아무렇지 않은 줄 알지만 사실 그들은 혼자서 감정의 태풍을 겪고 있는 거예요. 더 놀라운 건 AB형이 이런 복잡한 감정 상태를 겪으면서도 일상생활을 완벽하게 해낸다는 점입니다. 마치 이중인격자처럼 속으로는 감정적 혼란을 겪으면서도 겉으로는 평소와 똑같이 업무를 처리하고 사람들과 대화하고 심지어 농담까지 주고받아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은 AB형의 진짜 감정 상태를 전혀 눈치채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서 잠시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소중한 응원 부탁드려요. 둘째, A형의 감정 숨기기는 정말 안타까운 면이 있어요. 이들은 타고난 감수성이 풍부하고 예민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작은 일에도 깊이 상처받고 오래 마음에 담아두는 편이에요. 하지만 동시에 남에게 폐를 끼치면 안 된다는 생각이 너무 강해서 자신의 힘든 감정을 표현하지 못해요. A형은 다른 사람들이 자신 때문에 불편해하거나 걱정하는 걸 견디지 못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속이 상하고 힘들어도 괜찮아, 별일 아니야 라고 말하면서 억지로라도 웃으려고 해요. 심지어 정말 힘든 상황에서도 나보다 더 힘든 사람들도 많은데 이 정도 가지고 뭘이라면서 자신의 감정을 스스로 무시해버리기도 하죠. A형의 특징 중 하나는 감정을 숨기면서도 그것이 얼굴 표정이나 행동에 은근히 드러난다는 점이에요. 말로는 괜찮다고 하지만 표정이 어둡거나 평소보다 말수가 줄거나 웃음이 어색하거나 하는 식으로요. 하지만 A형은 이런 신호들을 사람들이 알아차려서 먼저 물어봐 주기를 속으로 바라고 있어요. 문제는 A형이 이런 식으로 감정을 억누르다 보면 스트레스가 계속 쌓인다는 점입니다. 다른 혈액형들은 감정을 표출할 방법을 찾거나 해소할 수 있는 통로가 있는데 A형은 그런 것도 없이 혼자서 모든 걸 감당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느 순간 폭발하거나 아니면 우울감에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셋째, O형의 감정 숨기기는 정말 독특해요. 평소 O형은 감정 표현이 풍부하고 솔직한 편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기쁘면 크게 웃고, 화나면 화를 내고, 슬프면 우는 것처럼 보이는 스타일이죠. 하지만 실제로는 O형도 깊은 속마음만큼은 절대 드러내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O형이 감정을 숨기는 가장 큰 이유는 자존심 때문입니다. 이들은 항상 강하고 의지가 있는 모습으로 보이고 싶어해요. 그래서 표면적인 감정들, 예를 들어 일시적인 화나 기쁨 같은 건 자유롭게 표현하지만 정말 상처받았거나 무력감을 느끼거나 두려움을 가지고 있을 때는 절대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으려고 해요. 예를 들어 O형이 중요한 프로젝트에서 실패했다고 해봅시다. 겉으로는 뭐 어때, 다음에 더 잘하면 되지라면서 쿨한 척하지만 속으로는 자책감과 좌절감에 휩싸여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런 약한 모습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는 건 O형에게는 견딜 수 없는 일이거든요. O형의 또 다른 특징은 힘든 감정을 혼자서 삭이려고 한다는 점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거나 도움을 청하는 걸 약함의 표시로 여기기 때문에 아무리 힘들어도 나 혼자 해결할 수 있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은 O형이 정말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들도 혼자서 많은 감정적 무게를 짊어지고 있는 거예요.
넷째, B형의 감정 숨기기는 정말 미묘해요. B형은 일반적으로 감정 표현이 솔직하고 직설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실제로도 그래요. 기분이 좋으면 확실히 좋다고 표현하고 싫으면 싫다고 말하는 편이죠. 하지만 정작 마음 깊숙이 상처받은 일들은 의외로 잘 표현하지 않아요. B형의 특징은 상처받은 순간에는 가볍게 웃으며 넘어가지만 그 일을 오래오래 기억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B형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말을 했다고 해봅시다. 그 순간 B형은 뭐 그런 거로 기분 나빠하겠어? 라면서 웃어넘기지만 사실 속으로는 그 말이 계속 맴돌고 있어요. B형은 자신이 상처받았다는 걸 인정하기 싫어해요. 왜냐하면 자신은 자유롭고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다른 사람의 말에 상처받는다는 건 그 이미지와 맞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하면서 속으로는 그 상황을 계속 분석하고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요. 또한 B형은 감정을 숨기면서도 은근히 신호를 보내는 편이에요. 말로는 괜찮다고 하지만 행동으로는 약간 삐진 모습을 보인다거나 평소보다 대답이 짧아진다거나 하는 식으로요. 하지만 누군가 혹시 기분 나빴어? 라고 물어보면 아니야, 왜? 라고 딱 잘라 말하면서 부인해버려요. 이렇게 네 혈액형 모두 각자만의 방식으로 감정을 숨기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감정을 숨긴다고 해서 그 사람이 강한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감정을 적절히 표현하지 못하면 스트레스가 쌓이고 인간관계에서도 오해가 생길 수 있어요. 감정이라는 건 원래 자연스러운 거예요. 기쁘고 슬프고 화나고 실망하는 건 모두 인간으로서 당연한 감정들이거든요. 이런 감정들을 무조건 숨기려고 하면 오히려 마음의 병이 될 수 있어요. 물론 상황에 따라서는 감정을 조절해야 할 때도 있지만 항상 감정을 억누르고 혼자서만 감당하려고 하는 건 건강하지 않아요. 특히 각 혈액형별로 감정을 숨기는 이유를 이해하는 것도 중요해요. AB형은 복잡한 감정을 설명하기 어려워서, A형은 다른 사람에게 폐를 끼치기 싫어서, O형은 강해 보이고 싶어서, B형은 자존심 때문에 감정을 숨기는 거거든요. 이런 이유들을 알고 나면 각자에게 맞는 방식으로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주변에 감정을 잘 숨기는 사람이 있다면 억지로 감정을 끄집어내려고 하지 마세요. 대신 그 사람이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언제든 이야기하고 싶으면 들어줄게라는 메시지를 전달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판단하지 말고 받아들여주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감정 표현도 연습이 필요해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어려울 수 있지만 조금씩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오늘 이런 일이 있어서 기분이 안 좋아. 네가 그렇게 말하니까 좀 상처받았어 라고 단순하게라도 말해보는 거예요. 중요한 건 감정을 숨기는 것보다 적절하게 표현하고 해소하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그래야 건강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고 다른 사람들과도 더 깊고 진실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 감정을 숨긴다고 강한 게 아니라 감정을 건강하게 다루는 사람이 진짜 강한 사람이니까요.